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한 물건들을 사용합니다. 너무 일상적이고 사소해서 별 생각 없이 몸에 익은 대로 써왔기 때문에 설마 내가 잘못 사용하거나 용도를 오해하고 있을 것이라고 의심조차 하지 못했던 물건 중에는 사실 완전히 잘못 사용하고 있었던 물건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껏 완전히 반대로 알고 사용하고 있었던 물건 top three를 알아보겠습니다. 삼 위, 목베개. 여행의 필수품, 바로 U자형 목베개죠. 대부분 목베개의 열린 부분이 앞쪽으로 오게끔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말 발굽처럼 생긴 모양의 대다수의 광고 사진에도 열린 방향이 앞으로 가게 착용한 모습들이 노출되니 당연히 열린 부분이 앞으로 와야 한다고 생각하셨겠지만 사실 목베개는 목 뒤가 아니라 앞부분을 받치기 위해 제작된 것이라고 합니다. 미국 척추외과 전문의 케네즈 케이 한스라즈 박사의 말에 따르면 고개를 앞으로 육십 도 숙였을 때 목이 지탱해야 하는 무게는 약 이십칠 킬로그램 정도라고 하는데요. 따라서 경추가 아래로 푹 꺾이는 것을 막고 머리가 좌우로 흔들리는 것을 막도록 설계된 목베개의 경우 열린 부분이 목 뒤쪽으로 가게끔 착용해야 그 역할을 보다 충실하게 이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고개를 앞으로 숙여도 목베개의 쿠션이 턱을 받쳐줌으로써 목이 받는 부담을 분산해 경추가 편안해지기 때문인데요. 세계 수면 전문가 마이클 브레우스 박사 역시 고개가 앞으로 숙여지고 이리저리 흔들리면 잠에서 깰 확률이 높고 목베개를 돌림으로써 이를 방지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단 고개를 뒤로 젖히고 기대고 휴식을 취하고 싶은 분들의 경우라면 머리와 목, 의자 표면 사이에 틈을 메우는 것이 좋기 때문에 원래 사용하시던 방향 그대로 사용하시는 것이 더 좋다고 하는데요. 목베개의 사용법에 정답은 없기 때문에 상황이나 자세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지만 저를 포함해 앉아서 잠을 자면 고개가 자꾸 앞으로 숙여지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목베개는 반대로 사용하셔야겠습니다. 이 위, 치약. 양치질을 위해 반드시 사용해야 할 제품, 치약. 치약이 부족하면 왠지 깨끗이 닦인 기분이 들지 않고 개운한 느낌도 덜해 늘 무의식적으로 광고에서 보던 대로 칫솔 위에 가득 치약을 짜곤 하는데요. 하지만 치약은 많은 양보다 일 센티미터가 안 될 정도로 적은 양을 사용하는 게 입속 청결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치약은 칫솔모의 사분의 일에 달하는 정도로만 짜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치약에는 세마제와 계면 활성제를 포함하여 결합제, 습제, 향을 내게 하는 향제, 맛을 내게 하는 감미제, 방부제, 약제 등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중 세마제는 아주 미세한 모래가루 같은 분말가루로 치아의 때나 찌꺼기들을 깨끗하게 닦아내며 치석을 제거하고 광택을 내주는 역할을 하지만 치아의 겉면도 미세하게 마모시키기 때문에 너무 많은 치약은 오히려 치아를 닳게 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치약에 포함된 불소 성분 역시 적정량 이상을 사용하게 되면 치아에 흰 반점을 생기게 하는 치아 불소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치약이 많으면 입안이 건조해지고 치약 내 당성분이 오히려 충치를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 이제껏 치약의 본래 목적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사용하고 있었던 셈인데요. 치약을 많이 짜서 양치질을 하고 난 후 상쾌하고 개운한 느낌을 얻는 것은 치약에 함유된 착향료 때문이라서 양치질 후에는 계면 활성제가 입안에 남지 않도록 따뜻한 물로 입을 충분히 헹궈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네요. 일 위. 키보드 다리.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키보드를 뒤집어 보시면 키보드의 높이를 조절하는 다리가 달려있죠. 키보드 밑에 다리가 달려있으니 당연히 펴야 할 것 같아서, 혹은 인체공학적으로 이걸 사용해서 높이를 올려야 손목에 무리가 덜 갈 것만 같아서 등등의 이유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키보드를 높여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다리는 키보드 자판을 못 외웠을 때 키보드 자판을 잘 확인하기 위한 용도였을 뿐 손목 건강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손목 터널 증후군의 위험성이 더 높아진다고 하는데요. 아이에스오 표준 기준에 따라 키보드 후면의 높이를 조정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팔십 년대 초반부터 키보드에 달려있는 다리는 키보드의 필수 요소로 여겨져 왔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타자기 같은 기계를 사용하여 키를 입력하는 데 익숙했기 때문에 이 다리를 사용하여 키보드의 후면을 높이 올려야 키보드 전체가 더 쉽게 한눈에 들어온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니 입력하는 동안 키보드를 굳이 볼 필요 없는 요즘 사람들의 경우라면 굳이 다리를 펼 필요가 없는 셈이죠. 실제로 키보드를 사용할 때 통상적으로 가장 좋은 각도는 오 도 정도라고 합니다. 최근 웬만한 피씨방에서 볼 수 있는 기계식 키보드의 경우에는 이미 형태적으로 인체공학적인 경사와 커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다리를 올리는 것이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손목이 책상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키보드의 각도가 높아질수록 손목은 크게 꺾이기 마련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미국의 많은 건강 칼럼이나 의사들의 저널을 살펴보면 올바른 자세에 대해 이야기할 때 네거티브 틸트라는 단어를 주로 사용하며 키보드 다리를 펴지 말 것을 권장하고 있고, 인체공학, 즉 ergonomic을 강조하며 출시되는 키보드를 보면 스페이스바 쪽의 바닥이 높게 솟은 형태의 받침대가 달려 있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모든 키보드에 다리가 달려 나오는 것은 소비자로 하여금 사용자 맞춤형이라는 옵션이 선사하는 특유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하니, 지금 사용하시는 키보드의 모양이 그 자체로 살짝 경사가 있다면 오늘부터는 다리를 접어두고 사용하는 것이 어떨까요? 잘 사용하면 편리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되는 다양한 물건들, 자주 접하는 만큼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해 그 효과를 제대로 누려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